이 질문에 우리가 답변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나의 신앙의 정체성, 나의 기독교 신앙의 정체성, 내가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신앙의 정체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 신앙의 정체성, 그 정체성이 무엇이냐? 나의 현실적인 필요, 나의 의식주의 문제, 현세 속에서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야 될 어떤 소망, 어떤 목표, 어떤 목적, 육신적이고 물질적이고 세상 지향적인 어떤 그 소원과 그 소원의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을 아니면 그리스도를 기복적인 이런 심정을 가지고 믿고 있는가, 아니면 무엇인가, 분명히 정립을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것에 대한 그 정립 여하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을 받을 수도 있고, 또 평생 섬겼어도 하나님 앞에 불복종적이고 불법적인 신앙으로 판정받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이 말씀을 한다는 것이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 확신을 갖고 있는 분들이니까, 또 정체성을 정립하고 있는 분이니까. 사람들은 기독교에 접촉되어지기까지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 접촉되어지기까지. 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예배당에 오기까지, 하나님을 믿겠다고 말하기까지 여러 가지 하나의 계기가 주어질 수 있어요. 병 걸렸던 사람이 병 낫게 해주면 하나님 믿겠다고 했, 했는데, 서원을 했는데 병이 낫다. 그럼 자기 말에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누구 소개를 쫓아 누가 안내를 받아 또 예배당에 올 수 있어요. 또 하나님을 믿겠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믿겠다고 말한다는 그것이 정상적인 기독교 신앙으로 성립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아니란 말입니다.
또 종교심이 강한 이런 사람이 아, 기독교를 믿을까 불교를 믿을까 하다 아, 기독교를 믿겠다, 기독교를 믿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교회에 나올 수도 있어요. 기독교에 접촉될 수도 있어요. 여러 경우를 쫓아 기독교에 접촉이 될 수 있단 말입니다. 예배당까지 나올 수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서, 지금 말씀드린 그 자체로서 기독교 신앙이, 여호와의 신앙이 성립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겠다, 또 기독교 신앙을 갖겠다, 그렇게 해서 예배당까지 왔다 손 칠지라도 정상적으로 기독교 신앙을 소유하기까지에는 그 다음 단계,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이런 그 구속의 어떤 경륜을 깨닫고 이 사실을 확신하고 이 사실을 전인적으로 수납하는, 받아들이는 이 구원론적인 사건이 수반되지 않는다라면 기독교 신앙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것은 기독 종교일 뿐이지. 지금 우리 주변에 그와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리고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서 나타나지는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기복적이 되겠어요? 구원론적인 것이 되겠어요? 기복적인 신앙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타의 다른 종교를 믿는 데서 나타나지는 신앙심, 그것과 본질에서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대상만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졌을 뿐, 부처님이 하나님으로 바뀌어지고 수많은 이런 잡신들이 하나님으로 바뀌어졌을 뿐, 그 신앙심의 정체성이라는 것은 이교도적인 신앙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복적인 기복주의 신앙이라는 이런 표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바로 이 바다를 건너서 가버나움까지 쫓아왔던 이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떡을 먹고 배불, 배부른 까닭에 여기까지 너희가 쫓아왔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를 쫓아오는 이유는 정상적인 신앙심의 발로가 아니라 욕심의 발로다. 그러니까 욕심의 발로는 그 신앙이, 그 신앙의 정체성이 뭐라고 돼 있어요? 우상숭배적인 신앙이라고 골로새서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를 지금 우상처럼 여기며 따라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관계와 붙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가 아니면 나를 따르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참 성도라면, 참 택자라면, 그러니까 내가 아닐 수도 있다. 이래가지고 미리 지레 겁먹어서 쫓는 것을 포기하겠습니까? 아니죠. 더 적극적으로 쫓게 되죠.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가는 것이죠. 그 말을 듣고. 거기서도 스스로가 택자가 아닌 것을 증거하는 것이고, 선한 동기의 목적을 가지고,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지 표적을 본 까닭, 오병이어의 기적 속에 담긴 표적, 본래적인 의미, 곧 결론을 말씀드렸죠. 미리 뭐예요? 오병이어의 실체 되신, 썩는 양식의 실체 되신, 영생하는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사건을, 기적적인 사건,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여주신 것인데 그들은 겉만 봤기 때문에 그 알맹이를 놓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는 상황이 되어진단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당신의 종교가 뭡니까? 예, 기독교입니다 라고 해서 그들이 다 예수님을 만나서 인격적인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냐라고 했을 때 얼마든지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 우리가 이 설교를 통해서, 강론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주제요? 사복음의 공통분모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이라는 이 주제를 통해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가? 바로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닫고 그리고 마음판에 새겨서 이를 신앙과 생명의 도리로 붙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십칠 절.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자, 이렇게 저들의 마음에 품은 생각을 밝히 드러내시고 그 다음에 권면하십니다. 썩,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썩어 없어질 것을, 잠시 있다 없어질 것을 추구하면서 올인하지 말고 영생하는 양식, 영존하는 것을 위해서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그러면 그 영생하는 양식, 그것은 누가 주느냐라고 했을 때 인자가 준다는 거예요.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인자가 주는데 그 인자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가 인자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누구를 인쳐 주셨습니까? 세례 받으실 때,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인쳐 주셨죠? 뭐라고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기뻐하는 자라. 나중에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변화되어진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나타나셨을 때에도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사람 앞에서 무슨 음성을 들었어요? 동일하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기뻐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준, 하나님의 인치심, 하나님의 인정하심의 소리가 들렸단 말이죠. 누구를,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인쳐주신 자가 누구라고요? 인자다. 인자는 이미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이후에서 배웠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제이 위 성자 하나님께서 성육신 하신 예수님을 일컬어서 우리는 인자라고 얘기한다. 사람의 몸을 입었지만 본질에 있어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인성과 신성을 한 인격 속에 동시적으로 갖고 계시다는 얘기죠. 이분께서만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라는 이런 사도행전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누구 외에? 누구 외에 다른 이름으로는 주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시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인쳐주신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인준해 주신 성육신하신 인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생을, 영생의, 영생의 실체가 되시고 그 영생을 또한 공급하시는 분이 된다. 이렇게 생명의 근원이 되시면서 동시에 그 생명을 수여하는 자이시다. 자, 이렇게 여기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자, 이 소리를 듣고 무리들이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는 얘기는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라는 이 이십 절의, 이십칠 절의 말씀에 대한 반응입니다. 영생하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그럼 그 영생하는 그 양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지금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들의 의식 속에서는 뭐예요? 그 영생을 믿음이 아니라 행함으로 얻는 것으로 그들의 율법주의적인 사고죠. 예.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지고 뭐 또 영생에 이르는 줄 알고 있는 그 유대주의적인 전통적 사고방식의 연장선상에서 주께서 영생이라는 말씀을 하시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지 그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그들의 오랜 전통적인 사고방식에 입각해서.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뜻밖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뜻밖의 말씀입니다. 이 유대주의적인 사고방식에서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지고 아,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으로 저들이 여겨서 끊임없이 율법을 행하고자 해왔던 저들의 의식과 사고방식과 전통에 입각해서 봤을 때는 주께서 말씀하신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예. 이건 엄청난 선언이죠.